비 오는 새벽, 오래된 시골집의 작은 방안. 아기가 울음을 터뜨리자 늙은 여인의 두 손이 재빨리 아기를 감싸 안습니다. 젖은 담요를 덮어주며 괜찮아요, 우리 준호야라고 속삭입니다. 그녀는 버려진 갓난아이를 주워 품에 안았고 그날부터 할머니의 인생은 온통 아이 하나뿐이었습니다. 비좁은 방에서도 늘 아기의 체온만큼은 따뜻했어요. 세월이 흐르고 아이는 초등학생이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무거운 보따리를 들고 시장에 나가 생선을 팔며 손자의 학용품 값을 마련했습니다. 준호는 늘 할머니의 등을 보며 자랐습니다. 할머니 등에 업혀 잠이 들고 할머니 등에 업혀 세상을 배웠어요. 할머니 손등에 굳은 살은 사랑의 모양이었습니다. 이제 준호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건축사무소 팀장으로 일하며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는 늘 할머니에게 도시락을 받아 출근했고 식탁 위엔 따뜻한 국과 김치가 놓여 있었습니다. 할머니, 요즘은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준호의 물음에 할머니는 여전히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할머니의 미소는 예전 그대로였지만 부쩍 할머니 손등의 상처들이 준호의 눈에 자주 들어옵니다. 준호는 그것이 할머니의 단순한 부주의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상처의 모양이 점점 달라지고 멍의 색은 점점 진해졌습니다. 이웃집 아이가 어느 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저씨, 낮에 누가 할머니한테 소리 지르던데요. 준호의 마음은 철렁했습니다. 준호는 집 이곳 저곳 씨씨티비를 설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연은 평소처럼 다정한 얼굴로 커피를 내주며 묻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예민해요? 그 미소 뒤에서 스치는 눈빛이 낯설었습니다. 퇴근 후 준호는 숨을 죽이며 컴퓨터를 켰습니다. 모니터 속에서 들려오는 부엌의 소리, 그리고 낯선 발걸음. 지연이 할머니의 팔을 거칠게 잡아 흔들며 학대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오늘도 놀라며 뒤로 물러났고 잘못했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준호의 눈이 흔들렸고 준호의 심장은 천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가 보던 건 단순한 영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평생 자신을 업고 키워준 할머니의 고통, 그리고 자신이 믿었던 지연의 잔혹한 배신이었습니다.
그 순간 화면 속 붉은 불빛이 깜빡이며 방안을 비춥니다. 준호는 급하게 모니터를 꺼버렸습니다. 준호의 마음속에 연민의 온기가 천천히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준호는 책상 위에 손을 얹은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모니터 속에서 본 장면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끝은 떨렸고 심장은 일정한 리듬을 잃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준호는 새 유에스비를 꺼내 씨씨티비의 일부 영상을 복사했습니다. 그 파일은 조용히 저장되었지만 그 유에스비 속에는 세상을 뒤흔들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서류 가방 속 깊은 곳에 그 유에스비를 숨겼습니다. 눈을 감자 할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늘 자신을 위해 웃던 할머니의 얼굴, 그러나 그 뒤에 할머니의 고통을 알아차리지 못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준호는 아무 일 없던 듯 행동했습니다. 식탁에 앉은 지연은 환하게 웃으며 준호에게 커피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그 커피 향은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지연의 물음에 준호는 짧게 피곤해서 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지연의 눈치를 보며 밥만 뜨셨습니다. 준호는 회사로 향하는 길 차 안에서 할머니의 손등을 떠올렸습니다. 할머니 손등의 작은 상처 하나하나가 마치 자신에게 남은 흉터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경찰에 신고하려다 손가락을 멈췄습니다. 이걸 세상에 꺼내면 가정이 다 무너질 거야. 그러나 곧 자신이 지키려는 것이 이미 무너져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퇴근 후 그는 이웃 아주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준호는 아무 말 없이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입을 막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건 그냥 참을 일이 아니에요. 경찰에 신고하세요. 그 한마디가 준호의 가슴에 깊게 박혔습니다. 그날 밤 준호는 집 근처 골목에 몰래 차를 세워두고 불 꺼진 창문을 바라봤습니다. 방 안에 희미한 그림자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내 둔탁한 소리와 함께 할머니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준호는 피가 거꾸로 솟는 것을 겨우 참으며 문 손잡이를 움켜쥐었습니다. 그의 숨은 거칠게 오르내렸습니다. 준호는 결국 문을 열었습니다. 지연이 할머니의 팔을 붙잡은 채 밀어붙이는 순간이었습니다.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 하는 거야? 그 말투는 낮았지만 그 안에는 분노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지연은 놀란 듯 뒤로 물러서며 할머니 무슨 짓이에요? 라고 되물으며 할머니에게 죄를 떠넘겼습니다. 방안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할머니는 구석에 주저앉아 준호를 걱정하였습니다. 준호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할머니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눈앞의 사람은 아내였지만 그 순간 준호는 그녀를 낯선 존재로 느꼈습니다. 거실의 불빛이 깜빡이며 방안을 비췄습니다. 준호의 눈동자에는 깊은 결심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 상황을 덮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켜야 할 사람은 오직 한 명 할머니뿐이었어요. 그리고 그 마음속에서 복수의 불씨가 아주 조용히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집안 공기가 묘하게 차가웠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국은 이미 식어 있었고 할머니는 숟가락을 들지 못한 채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준호는 아무 말 없이 출근 준비를 하며 지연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지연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머리를 묶고 화장을 했습니다. 그 미소는 어제의 긴장감을 덮으려는 가면 같았어요. 준호는 회사에서 하루 종일 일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보고서를 들여다보아도 글자가 흐려졌고 동료의 목소리는 멀게 들렸습니다. 책상 서랍 안에는 여전히 유에스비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몇 번이나 꺼냈다가 다시 넣기를 반복했습니다. 점심시간마다 휴대폰을 열어 씨씨티비 앱을 확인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퇴근길 준호는 평소보다 훨씬 천천히 걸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이혼이라는 단어가 떠올랐다 사라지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는 지연을 미워했지만 동시에 자신이 실패한 남편이 된 것 같았습니다. 집 앞 골목에 도착했을 때 거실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준호야, 지연이가 그럴 뜻은 없었어. 할머니의 말에 준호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지연은 눈가에 눈물을 흘리며 마치 피해자인 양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당신은 나를 집안이라는 사람으로만 봤어요. 지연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속엔 억울함이 아닌 계산된 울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준호는 그 말을 듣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할머니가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어 조심스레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만들 해라. 이젠 싸우지 말거라. 할머니의 그 말이 오히려 방안을 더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지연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세게 닫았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준호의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 그는 거실 소파에 앉아 조용히 숨을 골랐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도시락통을 바라보다가 문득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속엔 여전히 할머니의 손맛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사랑의 온기가 이토록 가혹하게 짓밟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준호는 노트북을 켜고 복사해둔 영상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할머니의 얼굴, 지연의 표정, 그리고 그 사이에 끼어있던 자신의 무력함. 준호는 이 영상을 단순한 증거가 아닌 선언으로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감정이 아닌 행동으로 응답해야 할 때였습니다. 그의 눈빛은 서서히 차가워지고 마음속 어딘가가 조용히 닫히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연은 이삿짐을 조금씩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이럴 줄 몰랐어요. 우리 이제 끝이네요. 그녀는 담담하게 말하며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준호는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문이 닫히는 소리만 들려왔습니다. 그는 창가에 서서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늘은 맑았지만 마음은 더 어두워졌습니다. 이제 준호의 머릿속엔 한 가지 생각만 남았습니다. 지켜야 할 건 오직 할머니뿐이야. 그 순간 그의 시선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회사에서 늘 하던 업무를 처리했지만 머릿속은 이미 다른 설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도면 위에는 건물이 아니라 복수의 구조가 그려지고 있었어요. 그의 손끝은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차가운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켜야 할 건 법이 아니라 양심이야. 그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준호는 지연의 행동을 알아보기 위해 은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연은 최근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과 자주 만났습니다. 그들은 투자 명목으로 돈을 주고받았고 준호는 그 거래가 깨끗하지 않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회사 후배 도윤의 도움으로 준호는 지연의 비밀 계좌와 거래 내역을 추적했습니다.
그 속엔 의심스러운 송금 내역과 위조된 계약서가 여럿 발견되었습니다. 도윤은 준호를 걱정스레 바라봤습니다. 형, 이렇게까지 할 거야? 준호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복수가 아니야. 정의야. 그러나 그의 목소리엔 이미 인간적인 온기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밤마다 준호는 집에 돌아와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그의 방 안에는 조용한 클릭 소리만 울렸습니다. 지연의 사회적 기반을 무너뜨릴 자료들이 하나둘 정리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도록 모든 걸 계산하며 움직였습니다. 마치 냉정한 설계자처럼 감정이 아닌 논리로 복수를 짜맞췄습니다. 그 와중에도 할머니는 여전히 준호를 걱정했습니다. 준호야, 사람은 미워하면 안 돼. 할머니의 말에 준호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 말이 마음에 맴돌았지만 이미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엔 이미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죠. 다음 날 도윤이 준호에게 유에스비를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지연과 중개업소 사장의 대화 녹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걸로 충분하죠. 도윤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준호는 그 파일을 손에 쥔 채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빛은 단단했고 얼굴에는 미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날 밤 준호는 모든 영상을 하나로 편집했습니다. 학대의 흔적, 거래의 증거, 그리고 자신이 본 진실의 조각들. 그는 그것을 책상 위에 올려두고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마치 마지막 심판을 준비하는 사형집행인처럼. 그리고 천천히 속삭였습니다. 이제 끝내야 할 시간이야. 밖은 폭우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점점 거세졌습니다. 준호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조심스럽게 눈을 떴습니다. 그의 얼굴엔 어떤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라 심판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집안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열한 시, 비가 그친 뒤의 공기가 유난히 무거웠습니다. 준호는 거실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엔 유에스비 하나가 놓여 있었고 옆에는 그의 손이 얹혀 있었습니다. 손끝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눈빛만큼은 단단했습니다. 지연이 퇴근하자 문이 열리고 구두 소리가 거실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평소처럼 외투를 벗으며 무심히 물었습니다. 이 시간까지 안 자고 뭐해? 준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단 한 번도 유에스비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잠시 정적이 흐르고 지연의 눈썹이 찡그려졌습니다. 또 씨씨티비 봤어? 대체 언제까지 그걸로 사람 의심할 건데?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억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아무 말 없이 서랍에서 다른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지연의 불법 거래와 학대의 증거가 담겨 있었습니다. 지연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침착한 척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거 다 조작이에요. 당신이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네요. 하지만 목소리는 점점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천천히 유에스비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이건 조작이 아니다. 그 한마디는 낮았지만 방 안의 공기를 갈랐습니다. 지연은 불안한 눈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당신이 뭘 할 수 있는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준호는 등을 돌렸습니다. 그가 걸어나가자 지연은 황급히 유에스비를 집어들었습니다. 파일을 재생하자 화면 속 자신이 할머니의 팔을 잡아 흔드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숨이 거칠게 오르내렸고 손끝이 떨렸습니다. 이건 내가 아니야. 그녀는 혼잣말을 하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때 방 안 어둠 속에서 할머니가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작은 몸을 이끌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만들 해라, 다 그만하자. 그 목소리는 약했지만 그 어떤 꾸짖음보다 무거웠습니다. 지연은 그 시선을 피하지 못한 채 얼어붙었습니다. 잠시 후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지연이 손에 들고던 컵을 바닥에 내리꽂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준호는 문 앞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멈춰섰습니다. 방 안은 적막했고 빗소리 대신 숨소리만 가득했습니다. 그는 잠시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새벽이 다가올 즈음 씨씨티비의 붉은 불빛이 깜빡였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지만 아무것도 끝나지 않은 듯 했습니다. 할머니는 의자에 앉아 조용히 기도하듯 두 손을 모았습니다. 지연은 바닥에 앉아 울고 있었고 준호는 여전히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엔 눈물이 번졌지만 그 눈물엔 어떤 온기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새벽 공기는 싸늘했습니다. 골목 어귀에 경찰차 불빛이 번쩍였고 주변엔 이웃들의 속삭임이 퍼졌습니다. 집안에는 여전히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지연은 얼굴이 창백한 채 들것에 실려 나왔습니다.
그녀의 손은 덜덜 떨리고 있었고 눈빛은 공허했습니다. 준호는 경찰의 부름에 따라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형사가 신분증을 확인하며 물었습니다. 씨씨티비 영상은 본인이 설치한 겁니까? 준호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잠겨 있었지만 말은 분명했습니다. 네, 제가 찍었습니다. 조사실에서 그는 긴 시간 동안 조서를 썼습니다. 지연의 학대 정황은 명확했지만 준호가 증거를 확보한 과정에도 법적 문제가 있었습니다. 형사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결국 다 잃으셨네요. 그래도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에 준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란 단어가 마음에 닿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회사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언론에 사건이 알려지자 회사는 준호의 휴직을 권했습니다. 준호는 말없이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건축 도면이 빼곡했던 책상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의 손끝엔 더 이상 펜이 아닌 허무만이 남았습니다. 그 사이 할머니의 병세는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본인 때문에 준호가 이렇게 되었다는 견딜 수 없는 자책감으로 인해 병원 침대에 누운 할머니는 산소호흡기에 의지해 숨을 쉬었습니다. 준호는 매일 찾아와 할머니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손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예전보다 훨씬 작고 약했습니다. 준호는 말없이 고개를 숙인 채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그만 됐다. 다 지나갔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마치 먼 기억처럼 희미했습니다. 준호는 고개를 저으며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할머니. 아직. 하지만 할머니의 눈은 이미 멀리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조용했습니다. 산소기의 기계음만이 일정한 리듬을 냈습니다. 준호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고 그의 어깨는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는 숨을 삼키며 손등에 입을 맞췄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의 손끝이 천천히 그의 손 위에 닿았다가 이내 힘을 잃었습니다. 준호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눈물은 끝없이 흘렀고 그가 참아온 모든 감정이 터져나왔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움직였지만 그의 시간은 멈춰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얼마나 외로운 사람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준호는 세상과의 마지막 끈이 끊어진 듯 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장례식을 조용히 치렀습니다.
하얀 국화꽃 향이 방 안에 퍼졌고 조문객 몇 명이 다녀간 후 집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그는 문을 닫고 홀로 서 있었습니다. 모든 소리가 멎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안은 낯설 만큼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지연이 떠난 흔적도 할머니의 기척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거실 한가운데엔 여전히 작은 씨씨티비가 달려 있었습니다. 준호는 의자를 가져와 그것을 천천히 떼어냈습니다. 벽에는 동그란 자국이 남았고 그 안에서 흙먼지가 떨어졌습니다. 그는 손끝으로 자국을 만졌습니다. 이제 그만 봐야지. 작은 중얼거림이 흘러나왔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자 오래된 도시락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속엔 말라버린 김 한 장과 밥풀이 굳어 있었습니다. 준호는 그것을 닫지도 버리지도 못한 채 오래 바라봤습니다. 거실 불빛이 부드럽게 깜빡였습니다. 그는 낡은 담요를 꺼내 무릎 위에 덮었습니다. 그 담요에는 할머니의 손때가 묻어 있었습니다. 살짝 남은 비누 향이 코끝을 스쳤습니다. 그 향기 하나가 다시 울음을 불러왔습니다. 창밖에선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릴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흔들렸습니다. 그는 소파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이제 그만 편히 쉬세요. 그 말은 공기 속으로 천천히 흩어졌습니다. 방 한쪽 작은 액자 속에 할머니 사진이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천천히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가 너무 늦었죠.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오히려 담담하게 들렸습니다. 그 눈가엔 죄책감과 그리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가자 집안의 시계 초침만이 움직였습니다. 준호는 한참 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 쥔 담요를 천천히 쓸어내리며 숨을 고르듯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놓아드릴게요. 그 말이 끝나자 창문 밖 구름 사이로 희미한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빛이 거실을 부드럽게 비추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듯 했지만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한참을 그대로 있었습니다. 세상은 고요했고 오직 봄비향만이 집안을 채웠습니다. 그 순간 준호의 마음속에서도 아주 작게 평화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도시의 모든 흔적을 떠난 준호는 시골의 작은 마을로 이사했습니다.
그곳은 산과 논이 맞닿은 조용한 동네였습니다. 새벽마다 닭이 울고 공기에는 흙냄새가 묻어 있었습니다. 준호는 그곳에서 작은 건축소를 차렸습니다. 그의 작업대에는 오래된 나무자와 연필이 놓여 있었습니다. 손끝에 남은 굳은 살이 다시 익숙한 도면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높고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사람 냄새나는 집이었습니다. 창문 하나 마루 한 칸에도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게 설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은 모든 집에 햇살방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준호를 조용한 청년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을 아꼈지만 언제나 누구보다 성실했습니다. 지붕을 고쳐주고 담장을 세워주는 그의 모습에 사람들은 마음을 열었습니다. 가끔 노인들이 차를 내어주며 말했습니다. 손재주가 참 좋아요, 젊은이. 준호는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리고 홀로 돌아와 공방 문을 닫고 책상 위에 앉았습니다. 거기에는 아직도 할머니의 손수건이 놓여 있었습니다. 작은 꽃무늬가 발에 있었지만 여전히 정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그것을 손으로 곧게 펴서 바라보았습니다. 라디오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정부는 가정폭력 피해자 보호법을 강화했습니다. 그 문장을 들은 준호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입가에 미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마치 할머니의 뜻이 세상에 닿은 듯 했습니다. 밖에서는 해가 천천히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공방의 창문 틈으로 새빛이 스며들었습니다. 준호는 그 빛을 바라보며 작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다시 지어볼까요? 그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단단했습니다. 밤이 완전히 걷히자 공방 안의 불이 하나둘 꺼졌습니다. 남은 건 도면 위에 드리운 따뜻한 햇살뿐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연필을 내려놓고 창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별빛이 은은히 내리며 마치 누군가의 미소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준호는 더 이상 씨씨티비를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의 어둠 대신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빛을 믿기로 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복잡했지만 그의 마음은 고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준호는 비로소 다시 삶을 짓기 시작했습니다.